그럼 이거 먹으면 나랑 하는 거야?
어? 아, 그건 그건 아니. <coughs> 안녕하세요, 먹촐입니다. 오늘은 순영이가 곱창 먹고 싶다고 해서 곱창 먹방 해볼 거예요. 육태후 소맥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진짜 맛있겠다.
먹어봅시다.
어때? 영민이랑 또 다른 맛이야.
음, 영민이랑 완전 다른 맛이야.
음.
진짜 맛있다. 마늘 있었네.
나는 영민은 그 당면이 약간 따로 노는 당면 무슨 느낌인지 알지?
음, 당면을 따로 볶아.
이렇게 통통한 당면 말고.
음, 음,
그래서 난 땡초가 더 좋아.
맛있다. 땡초가 맛있네. 잡내도 많이 안 나고. 아, 보미가 어떻게 이틀 연속으로 안 깨냐.
이거 매운, 매운 소스 아닌가?
음, 아니야. 빨리 와. 빨리 먹게. 즐겨, 빨리. 아,
나 이거
자기는 액.
나도 큰 거 먹을 수 있는데.
뚝배기.
왜?
말 좀 야했다.
변태.
내가 변태냐 너가 변태지?
응, 나 변태 맞아.
이거 다 내보낼 거야.
보내.
오케이. 밥 안 먹길 잘했지?
응. 방금 봤어?
응.
이만해.
응? 네. 와, 마늘종 진짜 맛있다. 마늘종 먹어봐. 짱맛이야.
응.
장난 아니지.
맛있네.
짠. 사랑해.
사랑해.
아이씨. 사랑의 취소.
취소가 했다.
응? 뭐, 왜? 그건 나만 쓰는 거야. 너가 쓰면 안 돼.
그런 게 어딨어.
여기 저 있어.
이렇게 저렇게씩 먹어?
너도 저렇게 씹어. 뜨거운 거 줄 때 이래 너.
나도 이렇게 한다고? 나도 이런다고?
너, 너 이런다니까.
당근이 뜨거워?
이런다고 뜨거운 거 먹을 때.
거짓말 치지 마. 내가 뭐, 뭐 이래.
그거 진짜 영상에 찍어주고 싶다 진짜.
찍어, 찍어봐, 뭐.
알았어, 다음에 찍어줄게. 다음에 제주 갈 때는 갈치조림 이런 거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회.
어, 맞아.
회랑 그냥 진짜 제주도에서만 나- 먹을 수 있는 그런 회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회랑 그리고 저거 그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맛집이라 생각하는 그런 거, 재첩국 같은 거 저번에 먹었던 거.
아, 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건 난 진짜 아직도 생각나.
어, 맞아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건 그건 진짜 짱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건 진짜 감자탕이랑 완전 다른 맛. 뭔지 알지?
하얀 콩.
어.
근데 거기 그 된장찌개가 진짜 맛있었어.
된장찌개 그, 어.
차돌 된장찌개였지. 그리고 칼국수도 맛있었어.
음.
보, 보, 보배?
칼,
아니, 어, 보발.
보말 아니야? 보말? 보말 칼국수? 근데 그 칼국수는 내가 봤을 땐 좀 그냥 깔끔한 맛.
응,
근데 칼국수는 여기, 여기, 알지? 여기 뒤에. 어?
응,
형준이 형네 앞에, 앞집.
응. 거기 진짜 맛있는데.
내일 거기서 사다 먹을까?
어. 저 바지락이 진짜.
응.
이거 내보내자.
안 돼, 안 돼.
왜?
이건 내보낼 수 없어. 오케이. 잘 보여야 되는 사람이 술자리 했을 때는 잘 보여야 되는 사람이랑 한테 계속 따라주지. 근데 우린 그런 게 아니잖아.
나 오빠한테 잘 보이고 싶은데?
당연한 거 아니냐, 그거? 잘 보여야 되는 거? 나 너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데?
잘 보이려고 뭐 하는데?
이쁜 짓 하지.
예를 들면?
음, 요리해주고. 음, 시킨 거 잘하고.
응.
음, 잠자리에 최선을 다하고. <laughs>
그건 인정.
되게 좋아한다.
응.
<laughs> 근데 이게 상추에 싸 먹어야 되네, 자기야. 상추에 싸야지 이 뭐라 해야 되지? 아삭아삭함?
응.
이게 좀 포함이 돼야 돼.
나 싸줘.
알았어.
이거 내 거.
응, 자기 거다.
아, 안 돼. 아, 왜 그래? 미쳤나봐, 진짜.
자기 거.
그만해라.
알았어, 그만할게.
아, 오빠잖아. 고추 하나 빼줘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저 빨간 고추 안 매워.
내가 빨간 고추 냄새 맡았는데?
아니야. 자, 아.
그럼 이거 먹으면 나랑 하는 거야.
어? 아니, 그건, 그건 아니야. <coughs> 아.
아, 고추! 마지막 고추 확 왔어.
왔어? 안 먹고 왔어. 콧구멍이 벌렁벌렁하나? 나, 나, 나 또 하나씩 먹게.
내가 계속 먹었는데.
먹지 마. 왜?
아, 진짜 아팠어.
원래 삼겹살 먹을 때 이 마늘종을 그 뭐야, 그냥 쌈장에만 비비고 비빈 다음에 참기름만 넣어서 그냥 이렇게 얹어 먹어도 맛있어. 나중에 삼겹살 먹을 때 오빠 해줄게. 오케이. 여러분, 오늘 뚠녕이와 곱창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다른
음식으로 만, 만나요.
찾아뵐게요. 만나요. 안녕.
안녕.